삼월 십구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오늘의 행운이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좋은 기운이 가득한 날이다. 도전하면 원하는 바를 이룰 가능성이 높다. 다만 자만하지 말고 주변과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천구백삼십육 년생 오랜 기다림 끝에 좋은 소식이 찾아온다. 조급함을 버리고 여유를 가져라. 천구백사십팔 년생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한 재정 관리가 필요하다. 천구백육십 년생 주변 사람의 조언을 잘 새겨들으면 예상 밖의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일적인 성취가 기대된다. 추진력과 결단력이 빛을 발하는 하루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날이다. 솔직한 대화가 열쇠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온다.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이천팔 년생 집중력이 높아지니 공부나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 이천이십 년생 호기심이 많아지는 하루. 새로운 경험이 아이의 성장에 도움이 될 것이다. 행운의 숫자 삼십칠, 이십오. 소띠 운세. 총운 인내가 빛을 발하는 날이다. 너무 앞서 가기보다 차